자, 시인의 퀴즈 오늘 마지막 날이죠. 그래서 일 일차부터 마지막 날까지 모든 정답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째 날 같은 경우에는 반지 뜨면 중지, 나라 뜨면 러스트앙, 그리고 레오프론에 속하지 않는 것은 카린이고요. 판각과 중요무기 딱 뜨면은 토란 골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삼 인행 이 년은 폐기 포함되지 않죠. 자, 둘째 날 같은 경우에는 숫자 뜨면 그냥 이 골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혼 뜨면은 치치, 카렌 뜨면 스턴, 거기에 카자드는 세이러스의 선배고요. 영웅이 받는 치명타 데미지를 줄여주는 속성은 치명타 내성이죠. 자, 셋째 날 바로 갑니다. 셋째 날에는 숫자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. 브루투스가 뜨면은 삼 골라주시면 되고요. 앨런 뜨면은 광산의 주인, 독균 침식 뜨면 그냥 독균 골라주시면 되고요. 혈연관계가 아닌 것은 핸드릭이랑 귀네스고요. 헤로스 딱 뜨면은 이때 숫자 일 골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사 일차 들어가도록 할게요. 사 일차 같은 경우에는 브루투스 관계 사제, 이졸드의 직업은 전사, 치료의 화염 뜨면은 이십 퍼센트, 이거는 이십사 시간이고요. 마지막은 이입니다. 그리고 오 일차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벨일 때 추가로 부여하는 효과는 공포, 이계로부터 온 영웅 골라주시고요. 잔다르크 뜨면은 화용대, 영웅의 노래 스토리라고 뜨면은 예티, 그리고 점성술사 뜨면은 다 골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육 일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육 일차 같은 경우에는 석화유사 뜨면은 출혈, 세미라 뜨면 초록색, 디셀라 뜨면 쾌디만, 전사영웅 아닌 것은 레인이죠. 레인은 서포터입니다. 실현의 탑 중에 반신영웅, 비약의 창공. 이렇게 육 일차가 끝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칠 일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칠 일차는 약병 뜨면 그냥 치온의 약병 골라주시면 되고요. 서포터 영웅 아닌 거 솔리스죠. 얘는 마법사입니다. 미샤카가 주온 어린 늑대는 두 마리고요. 오르투스, 오르트로스의 숙명의 적은 졸라스고요. 눈이 많은 거는 호리치 토, 토른, 얘자고 호리치 토른 포터 골라주시면 됩니다. 얘는 머리가 세 개이기 때문에 당연히 눈이 제일 많겠죠. 자, 그리고 팔 일차 마지막 날이죠. 레오프론 골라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빠른 사냥 두 시간. 오핀에 꽂혀있는 꽃의 종류는 장미. 친구 해리는 오렌지색 고양이고요. 이 친구죠, 안잘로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꽃의 영역 효과는 아군 영웅이 치명타를 발동시켰을 때입니다. 이렇게 시인의 퀴즈 한 번에 몰아서 할 수 있으니까 시인의 퀴즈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정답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